쇼핑의 모든 것을 비교하는 비교왕 쇼핑 에디션입니다. 상품평과 구매량, 별점 등 다양한 사용 후기를 바탕으로 엄선하여 뽑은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품목은 오만 원대 가성비 스피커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이 점 영 스피커 엠에프 천육백팔십 USB 포트로 전원이 공급되며 헤드셋 단자에도 오디오 스피커 잭을 꽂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 부분이 사십오 도 각도로 되어 있어 사운드가 귀에 더 잘 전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스피커로 삼만 원대 가격에 적절한 우퍼와 먹먹하게 막히지 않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부피가 크지 않고 선이 단순하여 설치가 간편합니다. 컬러가 블랙과 화이트로 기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애쉬톤 앰프 내장형 스피커 에이티 천 케이 두 채널 스피커로 좌우 채널이 분리되어 있어 더욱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앰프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앰프 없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설치가 간편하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고음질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디에스피 기술을 사용하여 음질을 개선하고 다양한 음역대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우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한 블랙 컬러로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부가 기능으로 베이스 조절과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피씨 스피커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브리츠 두 채널 USB 파워 데스크 스피커 비지 엠에스 이천 USB 파워 공급 방식의 두 채널 스피커를 지원합니다. USB 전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 케이블이 필요하지 않아 편리합니다. 노트북이나 피씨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성도 좋습니다. 두 개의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어 스테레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각 스피커는 이 점 영 채널을 지원하며 고음과 저음을 분리하여 재생합니다. 고음질 사운드를 지원하여 음악이나 영화를 즐길 때 생생한 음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장된 앰프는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여 출력합니다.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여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이튜브 두 채널 진공관 USB bookshelf 스피커 세트 에이 백일 브이 오디오 신스와 함께 진공관이 사용되어 audio experience를 제공합니다. 나무 느낌이 나는 bookshelf 타입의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두 채널 스피커로 좌우 구분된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소리가 풍부하고 베이스가 훌륭한 좋은 음질을 가지고 있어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를 통해 피씨나 스마트폰 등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소닉기어 블루투스 컴퓨터 스피커 타이턴 칠 비티엠아이 타이턴 칠 비티엠아이는 이 점 일 채널의 bookshelf 타입 스피커로 피씨와 연결하기 위한 삼 점 오 밀리미터 USB 단자를 지원합니다. 또한 에이유엑스, 에이유엑스 입력, 에스디카드, USB 재생, 헤드폰 등 다양한 단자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으로는 에프엠 라디오, 엘이디 라이트, 블루투스 지원, 헤드폰 단자가 있으며 정격 출력은 이십사 와트입니다. 오늘도 비교왕 쇼핑 에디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에 링크를 기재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비교왕 쇼핑 에디션의 다음 비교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